바닷가 인접한 화성시 서신면 송교리 토지 급매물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대지이고 이 토지의 지적상의 모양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두 필지로 되어 있고 지적상 도로에 딱 접한 토지라서 도로 지분 하나 없는 알땅이고 바닷가 인접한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 마을에 남향으로 된 토지인데 토지의 모양이 네모 반듯하지 않아 급급매로 나온 매물이라 전원주택 부지나 주말 농장, 농촌 체류형 쉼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그런 이 토지의 면적은 155평이고 매매가는 공시지가 수준으로 아주 저렴하게 나온 평당 90만원, 총 1억 4천만원입니다. 이 물건지에서 바닷가까지와의 거리는 약 700m 정도의 거리이고 1억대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원형지로 된 대지라서 이런 매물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